자, 6번 문제 이제 한번 풀어볼게요. 6번 문제 2023년 3회 6번 문제인데 이제 수치만 좀 틀리고 비슷한 문제가 이제 출제됐다고 제자들이 얘기해서 2019년 2회 62번 문제 가지고 와봤습니다. 2019년 2회 62번 가지고 왔어요. 자, 기출복원 문제죠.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수평균 분자량이 10만인 어떤 고분자 시료, 수평균 분자량이 10만인 어떤 고분자 시료 1g과 그 다음에 수평균 분자량이 20만인 고분자 시료 2g. 그래서 뭐 분자량이니까 뭐 단위야 그램 per mol 또는 킬로그램 per 킬로그램 몰일 거고요. 그래서 서로 섞이면 혼합 시료의 수평균 분자량은, 그래서 수평균 분자량, 뭐 중량평균 분자량, 기타 등등 화공직 9급 공업화학에서는 뭐 계속 단골 손님으로 나오고 있죠. 화공기사에서는 요 정도 순으로 해가지고 한 두 가지 패턴으로 화공기사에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1번 0.5 곱하기 10의 5승, 2번 0.667 곱하기 10의 5승, 그 다음에 3번 1.5 곱하기 10의 5승, 그 다음에 4번 1.667 곱하기 10의 5승. 그래서 어떤 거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개념만 알면 끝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수평균 분자량, 뭐 영어는 참고로 하시면 되겠죠. Number average molecular weight. 그래서 수평균 분자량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이거. 요 개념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래서 평균이니까 위에 바 쓴 것 뿐이고, 그죠? 수평균이니까 넘버에 n자 딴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거의 정의는, definition은 총몰수분의 총무게예요. 그러니까 고분자 시료 뭐 A, B, C, D를 몽창 합친 다음에 평균, 수평균 분자량 물어보면 요 개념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총 몰수니까 NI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그룹으로 따지면 A의 그룹, B의 그룹 있으면 A의 그룹의 몰, B의 그룹의 몰인 것처럼 I번째의 몰을 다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지금 두 덩어리죠, 두 덩어리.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W는 소문자 W. 이건 total이잖아. 총 무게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요거 시그마 NI는 그대로 분모에 써주고, 분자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이 고분자 책도 선생님 한 10권 정도 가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 기사 9급, 7급, 5급 강의를 위해서 갖고 있는데, 우리가 보통 N은 몰수는 N분의 W, 그래서 여기 질량 그람이고 그람 per mole 해서 없어져서 전체적으로는 몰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질량 구할 때는 N은 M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분자량은 쌤이 conversion factor, 단위 환산 인자로 생각하면 너무 쉽다 늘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뭐 PV나 NRT나 이런 거 할 때는 요거 몰을 small n을 쓰는데, small n 철자. 근데 이 고분자 쪽, 고분자 화학, 고분자 공학 이쪽에서는 책들에서 large N을 쓰잖아요. large N. 그래서 W는 NM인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 W는 NM인데 어떻게 쓰더라? NM으로 쓰는 것 뿐이고 W total은 W 1성분, 2성, 성분이 아니라 grouping으로 하면, 그래서 이거 시그마 WI인 거고 결국은 NI, MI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총 무게는 하나의 무게가 뭐예요? M1, N1이죠. 근데 두 개의 그룹으로 돼 있으니까 시료가, 그죠? 수평균 분자량이 틀린 시료. 그러니까 시그마 그냥 붙인 것 뿐이에요. 그래서 W1, W2 두 개를 더해야 되는데, 그래서 시그마 WI인데 WI는 NI, MI. 그래서 W는 M, NM 또는 MN 아무 상관없죠? 그래서 여기 I 붙이니까 여기도 I 그냥 붙인 것 뿐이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다 시그마 이렇게 붙인 것 뿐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쉽죠? 그래서 고분자 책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요거 외우면 사실 이렇게 다 되는데 자신 없으면 다 외워야죠. 근데 여기까지만 하면 요게 요렇게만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W는 시료 전체 무게, N은 몰수를 나타내는 거고, M은 분자량. 됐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B 스텝에서 이제 이게 풀이 과정이죠. 그 첫 번째 거 시료 1g짜리와 시료 2g짜리. 그래서 이게 기역 1g짜리에 대해서 2g짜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수평균 분자량이 1000이라면, 아니 10만이라면서요. 그죠? 요거 그대로 적은 것 뿐이에요. 요 정의에 의해서 10만이고 무게는 1g이야. 그 다음 몰수. 시그마 사실 안 붙여도 돼요. 근데 이제 다 더하는 거니까 시그마 NI. 그래서 요거로 정리하면 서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시그마 NI는 10의 마이너스 5승. 요거 바꿔주면, 그죠? 단위는 다 생략하는 거고. 그 다음 시료 요번에는 두 번째 시료 20만이야. 그러니까 수평균 분자량 20만 적고 총 무게 2g이죠. 2g. 2g 적고 다음에 분모에는 시그마 NI죠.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틀려요. 그래서 20만, 요거 서로 바꿔주면 되죠? 그러면 시그마 NI는 20만 분의 2g이니까 10의 마이너스 5. 이거는 그냥 운 좋게 같은 것 뿐이에요. 이 값들은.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끄집어내는 거다. 그래서 이 단계가 끝나고 나면, 요 계산이 끝나고 나면 이제 뭐 하면 돼요? 지금 구하라고 한 건 수평균 분자량이니까 이렇게 섞었을 때, 그러니까 수평균 분자량 써주고, 원래 개념이 뭐예요? 총몰수분의 총무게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만 익혀두시면 돼. 근데 여기까지 아쉬우신 분은 여기까지 암기하면 되죠. 그래서 총몰수분의 총무게인데 총몰수 뭐예요? 이거잖아. 이게 첫 번째 시료의 총몰수. 그래서 이제 시그마 붙여놓은 거죠. 이게 두 번째 시료의 총몰수. 그래서 이거 이거 더하면 된다. 그래서 10의 마이너스 5승에 뭐 곱하기 2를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 총무게. 뻔할 뻔짜잖아요. 1g, 2g. W1 플러스 W2. 그래서 1 더하기 2. 그래서 정답은 이거 계산기 돌리면 어떻게 돼요?
3번이죠. 정답. 1.5 곱하기 10의 5승. 1.5 곱하기 10의 5승. 뭐 분자량이니까 뭐 단위야 그램 per 몰이고. 그래서 푸는 거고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출발한다? 이 식부터. 그죠? 수평균 분자량은 요거 꼭 기억하시고 요 패턴으로 풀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MN바는 총몰수분의 총무게, 그리고 총무게는 W total, 그냥 total자 빼고 W. 그래서 무게 뭐 여러 개 다 하면 W1 더하기 W2 더하기 W3 이렇게 하거나 또는 시그마 W 이렇게 해도 되는데, 고분자 책들 보면 그냥 W가 제일 하기 편해요. 이게 쌤이 P total 압력, 전체 압력 전압할 때도 P total 할 때 total 안 쓰잖아요. 귀찮아서 W 쓰면 되고, 총몰수는 시그마 NI 이렇게 써주시면 계산하기 제일 편합니다. 그래서 밑에 게 시그마 NI고 가장 중요한 거 W는 시그마의 원래는 NI, MI, W는 NM 해서 NI, MI 순서 바뀌는 게 좋은데 고분자 책에서는 이렇게 해서 하니까 우리는 또 고분자 책들의 정통을 따라가는 게 좋겠죠. 또 그리고 고분자 우리 공학과, 신소재 공학과 뭐 하여튼 많은 학과에서 선생님 뭐 화공기사를 듣고 있는데 그 룰대로 따라가는 게 가장 보편적인 거죠. 그래서 시그마 MI, NI. 그래서 여기까지 외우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죠. 자, 이렇게 해서 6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